네, 성도 여러분, 2월 16일 새벽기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4장 23절에서 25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네, 오늘 봉독해드릴 말씀을 가지고 갈릴리에 전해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딱 세 절이긴 하지만 오늘 읽어드린 세 절은 마태가 지금 예수님의 사역이 일반적으로 어떤 패턴으로 진행됐는지를 요약하면서 동시에 그와 같은 가르침의 그 범위가 과연 어디까지 미쳤는지, 단지 유대와 갈릴리에만 있었던 것인지, 아니면 예루살렘 전역인 것인지, 아니면 오늘 본문에처럼 사실 다 나와 있지만 수리아로부터 시작해서 갈릴리, 데가볼리, 예루살렘, 유대에 이르는 광범위한 지역이었던 것인지에 대한 아주 포괄적인 요약이 지금 나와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 절 한 절을 좀 살펴보면 23절의 말씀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의 사역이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패턴이 어떤 것인지를 잘 요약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거죠. 회당에서 가르치시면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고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 이 두 가지의 강조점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가르침과 병고침이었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4장 23절의 말씀은 여기 한 번만 나오는 게 아니라 똑같은 말씀이 9장 35절에서 등장을 한다는 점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9장 25절을 보면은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똑같은 본문이 왜 이렇게 있을까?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4장 23절부터 결국 9장까지 내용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그 가운데 산상수훈이라고 하는 부분이 5장, 6장, 7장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이적에 관한 부분, 주로 병 고치는 사역이죠. 이게 8장, 9장에 이르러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4장에 지금 나온 이 예수님의 사역을 요약한 말씀하고 9장에 나오는 또 동일한 이 말씀이 이 산상수훈과 이적 앞뒤에 이렇게 샌드위치처럼 감싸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그 회당에서 가르치고 천국복음을 전파하신 거, 백성들의 모든 병약한 것을 고치신 거라고 하는 이 요약된 두 문장 가운데 실제로 예수님의 가르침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산상수훈 3장이 5, 6, 7장 들어있고, 또 예수님께서 베푸신 이적의 핵심적인 부분 2장, 8장, 9장이 실제로 들어있다는 점에서 4장 23절과 9장 25절은 예수님의 사역의 패턴을 요약한 얘기고, 그 안에 있는 산상수훈과 이적 이야기는 실제로 행하신 가르침과 이적을 모아놓은 얘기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사실 이와 같이 9장까지 예수님의 가르침과 이적을 이렇게 모아놓은 이유는 또 뭘까 하는 걸 생각할 때 이거는 하나의 사실 상징적인 이야기죠. 하나님의 나라와 통치가 이 땅에 이미 임했다는, 하나님의 나라에서만 있을 만한 가르침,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만 있을 만한 이적들이 지금 발생하고 있다. 누굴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와 다스림을 가져올 메시아가 분명하고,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행적마다 이와 같은 천국의 징후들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주장하기 위해서 마태가 지금 이와 같은 이야기들을 앞부분에 배치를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1, 2장이 이제 사실 예수님이 누구시냐, 예수님이 어디서부터 오신 분이시냐, 과연 예수님이 어떤 가르침과 어떤 일들을 종말에 행하실 것이냐 하는 얘기들을 차례차례 나열한 것과 다름없이 다시 4장 23절부터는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가르침과 그 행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이 땅에 임했다 하는 것을 지금 강조하기 위해서 마태가 지금 이와 같은 배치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이제 앞으로 나오는 복음서 안에 나오는, 특히 마태복음 안에 나오는 예수님의 가르침과 이적을 대할 때마다 무엇을 염두에 두어야만 하냐면요. 예수 믿으면 이와 같은 은혜로운 말씀을 듣게 된다. 예수 믿으면 이와 같이 병고침을 받는다. 예수님을 믿으면 이와 같이 위로를 받는다. 단편적으로 그렇게 말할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이와 같은 능력을 베푸시는 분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에게 임했구나.
그리고 우리가 전해드릴 복음의 핵심은 예수 믿고 구원받자, 복받자 그런 내용들이 아니라 이 땅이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돼야 할 하나님의 거룩한 소유일 뿐만 아니라 이 땅이 결국은 그 하나님의 소유로서 완전히 회복될 날들이 멀지 않았음을 선포하는 것. 이것이 사실 복음전도의 기본적인 핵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분명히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마태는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난 이와 같은 특이한 사실, 그죠? 산상설교와 같은 천국의 복음이 선포되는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적을 베푸시면서 모든 병자를 고치시는데 인간의 노력과 인간의 기술로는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이와 같은 놀라운 이적들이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 땅에 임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적용하고 임재하고 있다 하는 것을 말하고자 한다는 점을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24, 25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해요. 여러 가지 질병들이 고침을 받는데 이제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모든 앓는 자 이렇게 얘기하죠. 24절 종반절에 보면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졌는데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왔더니 그들을 고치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의 목록에 귀신 들린 자, 중풍병자, 간질하는 자 이런 것들을 지금 제시를 하고 있어요. 아마도 이와 같은 질병의 목록 중에 이렇게 대표적으로 이제 언급되는 질병들은 인간이 이제까지 인간의 노력과 기술로서는 고칠 수 없는 질병들을 지금 말하고자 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을 때 이전에는 가능하지 않았던 이런 치명적인 질병들이 물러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 그래서 육신마저도 강건케 되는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이와 같이 우리 안에 성취되고 있다고 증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눈에 보이게 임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하지 말라. 아무리 이제 이런 말씀 나중에 나옵니다만, 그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특정한 장소, 어떤 사람이 말하는 어떤 공동체에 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영역 가운데 이미 이와 같이 구체적으로 임재하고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결정적으로 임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언약 아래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실 메시아가 분명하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한 가지 더 추가하는 것이 이와 같은 역사들이 어디까지 확장되고 있는가 하는 얘기를 지금 24절 앞 전반부하고 25절의 내용에서 나와요. 거기 보면은 24절 전반부에 보면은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졌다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25절에 보면은 갈릴리, 구체적 지명이 데가볼리, 예루살렘, 유대, 요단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랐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볼 때는 예수님의 이와 같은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하나님의 임재의 역사가 나타난 이와 같은 사건들이 단지 직접 부르신 12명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무리들, 많은 지역에 있는 무리들에게도 영향력을 미쳤고 그들의 예수 공동체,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의 일원으로서 회복되는 일들이 많은 군중들 가운데 나타나기 시작했다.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갈릴리로부터 이 복음을 선포했는데 그 복음의 영향력은 첫 번째는 이제 수리아라는 거죠. 24절에 보면은 온 수리아에 퍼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 수리아는 사실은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대표적인 도시는 다메섹이 이제 수도인 거고요. 안디옥도 이제 수리아의 대표적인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갈릴리를 아주 넘어서서 북쪽으로 저 이방 지역에까지도 퍼졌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동쪽으로 이제 데가볼리에 또 퍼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갈릴리와 데가볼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데가볼리는 갈릴리 호수 동편, 그러니까 구약의 지명으로는 길르앗 지방이죠. 네, 길르앗 지방, 요단 동편이라고 표시되는 그런 지방들입니다. 이곳에 있는 10개의 대표적인 도시들이에요. 이 10개의 대표적인 도시들은 그러니까 이제 데카폴리스인데, 데카 열이라는 뜻이고 폴리스라는 게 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10개의 도시라는 뜻인데, 사실은 로마가 이곳의 군사적 요충지로서 이제 지어놓은 인공 도시들이에요. 위성 도시들입니다. 갈릴리 호수 동편에 있는 아주 큰 도시들까지도 지금 이 복음의, 천국 복음의 능력이 전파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이제 남쪽으로는 갈릴리 중심으로 예루살렘과 유다 이렇게 미쳤고, 요단강 건너편까지, 이것도 이제 동편인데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랐다 이렇게 얘기함으로써 이 하나님의 나라의 임재 그리고 그 영향력이 갈릴리에서 시작했지만 이것이 북쪽으로는 수리아로부터 남쪽은 예루살렘과 유다, 그리고 동쪽으로는 데카폴리스, 그리고 서쪽으로는 갈릴리 해변에 이르기까지 완전히 퍼지기 시작해가지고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공동체로서 이제 회복되기 시작했다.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 구절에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의 메시아로 이 땅에 보내신 사실이 분명한데, 그것은 그분의 가르침을 통해서 알 수 있고 행하신 이적을 통해서 알 수 있다. 그리고 이와 같은 하나님의 나라의 영역이 온 수리아와 북쪽으로는 그리고 갈릴리, 데가볼리, 그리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까지 넓은 지역에 광범위하게 미치기 시작하면서 이 안에서 진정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한 특징들이, 표지들이 구체적으로 나타났는데 이전에는 감당할 수 없었던 중병에 걸린 사람들이 강건해지고 온전해지는 이와 같은 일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다. 오늘 마태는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5장에서 구체적으로 그 가르침의 양상이 뭐다. 5, 6, 7장에. 그리고 구체적으로 그와 같이 해방된 거룩한 표지들이 나타난 사례들이 뭐다. 8, 9장에 이적들을 소개하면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 땅에 임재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거룩한 윤리들과 말씀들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마태를 통해서 또 그분의 이적이 갖는 의미들을 다시 한번 새롭게 묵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이와 같은 사도들의 증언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믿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금 이 땅에 이미 임재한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가는 사람들이란 생각들을 이제 먼저 하는 것이 이 마태복음을 읽고 묵상하는데 중요한 이제 방향성이 되는 거죠. 이와 같은 거대한 이 흐름 안에서 본문을 읽지 않고 파편적으로 읽게 되면 계속해서 이제 반복적으로 똑같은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기도하면 병고침 받는다. 기도하면 형통하게 된다. 구하고 믿고 바라는 대로 이미 응답을 누릴 줄로 생각해라. 뭐 이런 식으로만 계속하게 되고 이것이 결국은 굉장히 기독교 비지성주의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해와 깨달음 그리고 우리의 삶에 대한 어떤 통전적인 시각을 갖기보다는 계속해서 그저 믿고 구하고 얻고 누리는 것에 이제 만족하게 되는 이와 같은 신앙을 가지게 되거든요. 물론 기도 안에 이와 같은 요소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사실상 마태가 가장 우리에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우리의 신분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 신분에 대한 강조, 그리고 이 세상이 아무리 암울하고 이 세상이 아무리 악이 관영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임했다고 하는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이 시대에 순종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거룩한 말씀, 천국 복음의 이 말씀 앞에 순종하는 가운데 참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우리가 계속해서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이와 같은 강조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더 유념할 필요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는 세상이 결코 만만하지 않지요.
그리고 매 순간마다 시간이 흐르고 나이가 들어갈수록 나의 삶의 이 가난함과 연약함을 인해서 때로는 애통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을 살 수밖에 없지만 그것조차도 사실은 우리가 세속에 물든 까닭인 것, 우리가 다시 한번 돌이켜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말씀의 갈급함을 가지고 순전한 믿음을 가지고 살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이제부터 시작될 산상수훈과 이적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 큰 확신 가운데 이미 이 땅에 임하신 하나님의 통치 앞에 순종하는 이로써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다운 안식과 평안을 누리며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백성들로 살아가기에 부족함 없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하나교회 모든 교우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 안에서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무엇이라 부르시는지 돌이켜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함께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자녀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마태복음 4장 하반절 말씀을 통해서 마태가 우리들에게 증언하고자 하는 그 거룩한 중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함께 마음으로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 가난하고 그 고통받는 시기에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와 그 나라를 우리들에게 선물로 주셔서 그 거룩한 백성으로 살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특별히 하나교회 모든 교우들에게 하나님 가정마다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일터와 교회 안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온전히 충성하는 가운데 순종의 거룩한 덕을 가지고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됨으로 살게 하시고 백성됨으로 살게 하시고 하늘의 시민으로 살게 하셔서 이 땅의 그 무엇으로 우리가 오히려 굴욕적인 삶을 우리가 해방되지 못한 노예적 삶을 반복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신 그 거룩하신 은혜를 묵상하면서 내게 주신 그 자유를, 은혜를 함께 다시 한번 믿음으로 간직하면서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거룩한 동행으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한날 누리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